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이도TV예요. 오늘은 훈련장 영상을 찍었었죠. 지난장 그 영상에서는 전투 영상을 찍어볼게요. 네, 좀비시죠? 여기 일단은 1대1로 해볼게요. 제가 고수여서.
하지만요, 무서워요.
자, 일단은 제가 2탄이거든요.
쭈쭈. 쭈쭈.
오늘 2탄이에요.
쭈쭈.
라이벌 2탄 콘텐츠.
쭈쭈.
하하하하하.
쭈쭈.
딱 3탄까지 올라갈 거. 그래서 3,
쭈쭈.
따로는 다리가 다리가 다리가.
쭈쭈.
아, 아쉽네요. 아, 진짜 좋잖네. 야. 그러면 제가 제 무기들 소개하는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.
그렇지? 내가 상대게.
자, 오늘은 이렇게 많아야 저의 무기들은 엄청 많고요.
바람
이 정도밖에 없습니다.